안녕하세요. 주식디딤돌 주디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데 딛고 지나가실 수 있도록 징검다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사랑입니다.
국내 증시의 반등 기회로 여겨지던 엔비디아의 올 2분기 실적 발표가 시장 기대를 충족하지 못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배당금 지급 기업 등 value-up 수혜주에 쏠리고 있습니다. 미국 경기 둔화와 원달러 환율 하락 등으로 올 하반기 들어 좀채 예측하기 힘든 장세가 계속되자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들을 사들이며 숨 고르기에 나서는 모양새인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현대차의 통큰 주주환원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주당 최소 10,000원 이상 배당과 우선주 중심의 자사주 매입 소각 등 정책 등이 주목을 받으며 우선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 종목의 이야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 바로 앞으로 주식시장의 흐름의 정답에 바로 이 주주환원, 배당주라는 것에 그 비밀이 숨겨져 있어 이 부분 필수적으로 알고 가셔서 앞으로 9월 이후에 나와줄 증시에 미리 대비하고 대응하실 수 있는 열쇠를 찾아가시라고 이렇게 준비해 가져왔습니다. 그러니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영상 꼭 고정하셔서 끝까지 시청해 이에 대한 해답을 가져가셔서 다가오는 9월 이후에 남들보다 많은 수익과 높은 수익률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주식시장은 시장에서 주도주가 보이지 않은 상황 속에서 투자자들은 배당 종목들을 적극적으로 사들이며 수익률 방어에 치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인데요. 특히 올해 주당 배당금 1만 원 지급과 내년부터 매년 총 주주환원율 35% 달성을 목표로 내세우며 주주환원을 공언한 현대차 그룹주의 주식을 집중적으로 사들였습니다. 기관 투자가는 이날에 기아 주식을 350억 원어치를 순매수하면서 이에 기아 주가도 전 거래일 대비 1.91% 올랐죠. 대표적인 현금 배당 업종으로 분류되는 금융과 보험 업종에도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날 하루에만 외국인과 기관은 삼성생명의 주식을 총 27억 원어치를 사들이며 주가를 전 거래일 대비 0.52% 끌어올렸고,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에 나선 삼성화재와 삼성화재 우 역시도 전날보다 각각 1.03%, 1.90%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올해 2,055억 원 규모의 주당 1만 원 현금 배당 지급 계획을 발표했던 고려아연 역시도 투자자들의 장바구니에 들어가 있고요. 이를 위해서 기업에서는 4천억 원 자사주 매입을 진행을 하게 되었죠. 현대차에서도 자사주 4조억 원을 매입하면서 주주환원 정책과 함께 묶어서 발표를 진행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 주가 상승의 열쇠를 찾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선주 위주의 자사주 매입 또는 소각에 대한 부분이 이 키포인트가 되는 부분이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보다 많은 환원을 위해서는 ROE, 즉 자기 자본 이익률을 높여야 하는데요. ROE는 순이익을 자본값으로 나눈 값인 만큼 ROE를 높이려면 이익을 늘리거나 자본을 줄여야 합니다. 정해진 예산 규모 내에서 가장 쉽게 자본을 줄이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자사주 소각이라는 것이죠. 또한 지금 시점에서 주주 환원에 대한 정책이 적극적으로 나와주게 된다면 어떤 부분에서 좋은 거죠? 정부의 value up 정책에 따른 수혜와 추가적인 주주 환원의 확대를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도 누릴 수가 있는 부분이며, 따라서 앞으로 9월에서 10월에 나타날 주요 이벤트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value up 지수 발표가 9월 초에 예정이 되어 있죠. 그러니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 환원, 자사주 소각, 자사주 매입 이러한 소식들이 들려온다면 절대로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그 종목을 한 번 더 신경 써서 살펴보시기 바라면서, 그럼 지금부터는 우리 신성 델타테크의 소식도 준비해 가져왔으니까요. 모두 조금만 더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또 제가 주식 디딤돌 채널에 올려드린 추천주 영상에서 수익이 나왔죠. 저 믿고 매매 진행하신 구독자님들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일매일 주식 디딤돌 채널에 추천 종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요즘같이 어려운 주식장에서 영상 참고하셔서 주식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주식 디딤돌 채널에 추천드렸던 종목 슈어소프트테크 14.80% 상승, 센즈랩 22.89% 상승, 인성정보 14.62% 상승, 윙입푸드 22.12% 상승, 재룡산업 19.64% 상승, 일신바이오 상한가, GH신소재 46.50% 상승, 신진SM 상한가, 경남제약 17.51% 상승, 휴니드 44.33% 상승, 수젠텍 48.65% 상승, 현대에버다임 33.78% 상승, 한전산업 점상, 동일고무벨트 28.90% 상승, 하이스틸 23.09% 상승, 비츠로테크 21.13% 상승, 한선엔지니어링 28.89% 상승, 미래생명자원 20.99% 상승, 폴라리스 AI 30.91% 상승, 켐트로닉스 20.62% 상승, YIK YC로 상호 변경했죠. 40.32% 상승, 한국석유 26.62% 상승, 램테크놀러지 20.23% 상승, JNTC 상한가, 대한전선 21.02% 상승, HB테크놀러지 47.84% 상승, 우리산업 25.97% 상승, 에이팩트 21.99% 상승, 나노엔텍 24.41% 상승, 인성정보 23.38% 상승, 비트컴퓨터 상한가, 코세스 역시 상한가 달성했었습니다. 모두 다 제가 100% 주식 디딤돌 채널에서만 추천드렸던 종목으로 다시 한번 제가 업로드해드린 영상 보시고 주식 매매하셔서 수익 보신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실 우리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예정이니까요. 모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미래 국가 경쟁력을 좌우할 첨단 전략기술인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초고성능 컴퓨팅, 그리고 초전도 분야 연구개발에 올해 1324억 원을 투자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러한 내용의 24년도 정보통신기술 원천연구개발 사업 시행 계획을 명시했습니다. 내용을 한번 같이 읽어보자면은요. 24년도 ICT 원천 연구개발 사업 시행 계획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초고성능 컴퓨팅, 초전도 분야를 대상으로 하며 이 중 11개 사업은 361억 원을 신규로 지원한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주목하셔야 하는 부분은 바로 여기 초전도 분야 이 부분이겠죠. 연구투자 규모는 작년 대비 15% 줄어들기는 했으나 규모가 줄어든 부분이 핵심이 아닌 작년과 비교했을 때 지원 사업이 줄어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작년에는 양자 컴퓨터 부분이 포함이 되어 있었지만 올해 보도자료를 보자면 양자 컴퓨터가 빠져 있습니다. 이 부분을 놓고 본다면 지난해 예상과 비교했을 때 9.2% 늘어난 수치라는 것이죠. 또 여기서 주목하셔야 하는 부분이 초전도체 진위 여부가 맞다 아니다로 뜨겁게 갈리고 있는 가운데 여전히 초전도체에 대한 연구 투자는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우리 신성 델타테크에 시사하는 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초전도체 아니다, 초전도체 맞다라고 의견이 바뀌고 있는 중이지만 초전도체에 대한 근본적인 부분은 연구 개발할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즉슨 가능성이 아예 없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이겠죠. 더구나 LK99의 개발자 3인방에 LK99에 대한 연구 개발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초전도체에 대한 연구가 LK99의 출시를 시점으로 집중이 되고 있다라는 것만큼 그만큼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제는 초전도체의 결과가 꼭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나와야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 어디에서도 초전도체에 대한 결과 나와준다면 이 부분이 바로 우리 신성 델타테크의 주가 상승 나와줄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정리해 보자면 지금은 LK99가 초전도체가 아니다, 맞다 하는 부분에 관심을 둬야 하는 것이 아니라 초전도체 연구가 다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부분 우리 대한민국에서 결과가 나와줄 가능성이 충분히 높은 상태이며 초전도체의 발견이 신성 델타테크의 주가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이유, 그만큼 기업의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이겠죠. 그냥 주가가 올라갔다 내리고 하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구독자님들 신성 델타테크 지금이 제일 저점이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 초전도체의 결과로 인해 상승할 신성 델타테크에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아주 특별한 기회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매일 하는 일이 차트 들여다보는 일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급등할 차트가 눈에 훤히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차트의 흐름 보여주는 종목 3,000개의 종목들 중 흔치 않은데요. 요 며칠 눈독 들이고 있었던 종목 딱 억대로 수익 볼 수 있겠다 싶은 타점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정말 흔치 않고요. 그래서 제 영상 열심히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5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편입하시기 바랍니다. 그 종목 바로 뒤에 보이시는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 세력의 대량 매집 흔적이 발견이 되었고 현재 제 예상으로는 작년과 올해 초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구었던 신성 델타테크보다도 높은 수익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식하는 분들이라면 신성 델타테크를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초전도체 관련 주로 작년 여름 10,000원대였던 종목이 무려 18만원대까지 상승했었던 그냥 괴물과 같은 종목이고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드리려고 하는 이 종목은 무려 신성 델타테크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최저점이 다져졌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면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기 때문에 10배가 뭐냐, 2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매집을 하게 되면 필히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내역이 남는 역사이기 때문이죠. 다년간 주식장을 지켜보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남기는 흔적들을 제가 캐치해 냈는데요. 그 남기는 흔적들은 신성 델타테크뿐만이 아니라 금양과 EV 첨단 소재, 자이글에서도 포착을 했었습니다. 꾸준히 N년 이상 매집을 진행하다가 결정적으로 대량의 매집 흔적을 남기고 나면 어김없이 무서운 추세로 상승하는 흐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종목 또한 N년간 저점을 다지면서 대량의 매수세 이어오고 있었고요. 제가 이 종목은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보다도 상승률이 훨씬 높을 거다라고 예상하는 이유, 모아오던 거래량이 앞에 종목들과는 차원이 다르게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이렇게 딱 이 시점에서 저점을 찍으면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조만간 바닥을 다진 주가를 급속도로 끌어올릴 문 앞에 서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이 종목으로 어떻게 5억을 벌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현재 15,000원대 저점을 다진 종목이고요. 현재 15,000원대인 이 종목을 잡으시면 세력들이 원하는 목적은 20%, 30% 이런 느낌 아니겠죠? 최소 2000% 이상 가져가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15,000원에서 2000%면 30만 원 이상 오르게 됩니다. 약 2000주 정도 매수하시면 매도하셨을 때 5억을 달성하실 수가 있고요. 15,000원에 2000주면 3천만 원입니다.
미쳤냐? 3천만 원이 어딨냐? 지금 당장 3천만 원만 만들 수 있어도 감지덕지다 하시는 분들, 네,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3천만 원 없으신 분들을 위해 설마 제가 준비한 게 없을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를 너무 얕봤습니다. 일단 나는 3천만 원부터 만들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조금만 더 지속해 주시고요. 나는 지금 3천만 원 정도 자금이 충분하다 하시는 분은 거래량이 근래 들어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저에게 문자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이 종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가 제 번호입니다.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9513-4935로 지금 잠깐 영상 일시 정지하셔서 신성이라고 보내주세요. 바로 이 종목명과 매수 시기, 급등 시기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종목 안내해 드리는데 금전은 요구하지 않으나 대가는 조금 바라는데요. 제 주식 채널 유명해지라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시고 상승 직전에 남들보다 먼저 이 종목 받아가셔서요. 저점 잡으셔가지고 꼭 5억을 획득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는 바로 이어서 3천만 원 시드 만들기 원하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종목입니다. 단기간에 급전이 필요할 때는 상한가 종목처럼 짭짤한 종목이 없죠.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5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기에 내 시드가 너무 적다 하시는 분, 손절 없이 매일 20에서 30% 수익이 보고 싶으신 분, 본업 때문에 주식시장에 계속해서 집중을 하실 수가 없는 분, 주식시장은 항상 내 매매의 반대로만 움직이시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날아가는 이런 비극적인 매매가 지속되시는 분들 꼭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것 다 필요 없고 아바타 매매로 매일 익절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꼭 집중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매일 상한가 한 종목 받아보셔서 손절 없이 최소 20에서 최대 30%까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다가 제가 매일 안내해 드릴 겁니다. 언제 안내해 드릴 거냐면은요, 매일 아침 8시에 안내해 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은 동시호가 시간에 매일 장 시작 전 30분, 장 마감 후 10분, 흔히들 종가 베팅이라고 하죠. 시간 내셔서 매수, 매도 걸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우리 계좌에 매일매일 30% 수익이 쌓여가는 마법 직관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사실 저처럼 주식쟁이가 아닌 이상 주식장에 매달리고 집중할 수가 없는 게 본업이 있으신 분들일 텐데요. 이런 구독자님들과 더불어 손이 느리신 분들, 아주 치열한 주식장에서 정확한 가격에 매수 매도하시기에도 많이 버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그냥 제가 제시해드리는 매수 매도 가격만 입력하시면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매일 아침 8시에 종목명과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매일매일 수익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쪽이 더 좋겠다 하시는 분은 지금 바로 상단에 제 번호 적혀 있죠. 010-9513-4935로 신성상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매일 아침 8시에 종목명과 매수가격, 매도가격 안내 드릴 거고요. 30% 수익 벌고 나오시면 됩니다. 시드가 적으신 분들이 단기간에 빠르게 불려나갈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참여하셔서 더 많은 시드 만들어 가시기 바라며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보통 정보를 얻을 때 뉴스 기사나 유튜브 영상 등 대부분이 한 발 느린 정보 받아보시고 있을 텐데요. 이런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 유튜브 영상이나 공개적인 곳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숨겨진 정보, 다양한 내용을 공개드리기 위해 만든 주식정보 소통 채널이 있습니다. 유튜브 같은 곳에 올라가는 내용에는 어느 정도 제한적인 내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기업에 대해 더 자세하고 적나라한 내용은 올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내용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9513-4935로 숫자 6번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금전이나 대가 요구 같은 거 안 하니까요. 일단 받으셔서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유튜브로 시간이 한참 지난 누구나 다 아는 뻔한 소식 정보 받아보시는 것보다 아무나 알 수 없는 히든 정보 받아보시는 게 주식 매매하시는데 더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장담합니다. 유튜브에 모든 내용 다 올려드리고 싶지만 살다 보면 다 얘기할 수 없는 대나무 숲이 필요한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 제가 유튜브에 안내해드리는 정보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6번 보내주세요. 지금 바로 소통방 링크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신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응원 메시지는 사랑인 거 이제는 다들 알고 계시죠? 주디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의 응원을 먹고 사니까요. 응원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문자로 주디 파이팅 보내주시면 주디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 정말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여러분들의 주식 디딤돌 주디 다음에 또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